먼저 일단 뭐 노래 중간에 말씀을 좀 해주시겠습니다만 오신 분들한테 인사 한마디 좀 부탁드리죠.
네. 떡 사시오, 떡을 사시오, 떡을 사.
박수!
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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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집 딸내미 김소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사당동 떡집 딸 김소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! 박수 한번 다시 보내주십시오. 아이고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는 진도가 두 번째 방문이신 거죠?
네. 어, 네. 제가 한, 한, 한 달 전에요.
그렇죠.
그, 가인 언니랑 꼭달과세 촬영하러 한번 왔었습니다.
예.
네.
그때 송가인 씨랑 소유 씨랑 정미, 정미애 씨, 숙행 씨랑 이렇게 진도 다시 와보시니까 어떠세요?
네. 정미애 언니랑 숙행 언니랑. 네, 네 명이서 왔었어요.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걸로 끝이에요.
<laughs>
아, 사실 이 진도 분들은 송가인 씨가 다인 줄 알았어요. 송가인 씨가 너무너무 좋아하시는데 그때 그 미스트롯에서 두 분이 같이 노래하셨던 적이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 진정인가요라는 곡. 네, 네.
김연자 씨 노래. 그때 딱 하고 아하! 김소유 씨도 진도랑 좀 인연이 있을 수도 있겠다.
어, 그때 사실은 제가 가인 언니랑 같이, 예, 무대를 하고 나서 미스트롯 방송하고 뚝 떨어졌어요.
어, 예. 어?
준결승에서. 결승을 못 올라갔어요. 언니랑 하고 나서.
아하.
근데 저는 오히려 가인 언니랑 좋은 무대를 만들었기 때문에 또 더 많은 분들이 김소유 사랑을 보내주고 계셔서요.
예.
저는 그걸로 너무 행복합니다. 언니랑 좋은 무대를 만든 걸로요. 네.
어이구. 어이구. 아니, 그때 사실 좀 많이 놀랐어요, 저는. 그때 사실 저도 그, 가인 씨 본명이 은심이잖아요.
네, 좋은 심 언니죠. 네.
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전부터 알았으니까 은심이가 또 친숙한데 보고 있다가 어, 잘하면 이기겠다 싶었거든요.
아유, 아닙니다. 저는 사실은 저도 이제 판소리를 전공을 했어요.
아, 그러셨어요?
그가. 네, 그래서 그 가인 언니랑은 중앙대학교 선후배 사이여서요.
네.
네, 또 그런 인연이 있어서 저는 언니랑 좋은 무대로 이렇게 좋은 그런 추억을 만든 것 같아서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.
아하.
네.
그러면 우리가 소리나 한번 좀 들어보십시다.
<laughs>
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?
진정인가요?
아니, 그 판소리 하셨다면서요?
네. 아, 판소리. 그럼 어떤, 진도아리랑 한번 해볼까요?
국악을 뭐 진도아리랑 좋지요?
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
박수!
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. 여기 오신 여러분만 수고하세요.
박수!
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아보세.
박수!
아유, 감사합니다.
제가 가인 씨가 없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더 잘하시네요.
예. 아예 아닙니다. 아유, 언니를 따라가려면요, 저는 후배기 때문에 아직 멀었어요.
아니. 아, 근데 너무 잘해주셨고.
예.